음, 사실 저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질 거라는 말이 이렇게 이루어질 거라는 것은 그 뜻은 아니었었어요. 어, 그냥 어, 네가 스무 살 때 그렇게 원하는 것이 네가 삼십이 되고 사십이 되고 오십이 됐을 적에 그 원함이 바뀌기 때문에 그것을 네가 모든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뜻이었었어요. 그래서 네가 삼십 대에 사십 대에 들어가면서 어, 그것을 네가 미리 내려놓고 현실을 받아들일 수 있으면 그 네가 원하는 새로운 것이 널 기다리고 있고 그 뒤에 아픔도 마무리되고 새로운 그, 어, 채워지는 것들도 시작이 되기 때문에 어, 거기에 너무 너의 인생이 거기서 시작이고 끝이라는 그것을 그렇게 생각하지 말란 뜻이었었는데 이렇게 이루어질 거라는 것은 아무도 상상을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의 이십 대의 양준일에게 다시 하고 싶은 얘기는 아무, 그러니까 네 뜻대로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해도 너의 꿈은 소중한 거야. 그러니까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도 너무 깊이 파묻지는 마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
지금 이 순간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얘기가 아닐까. 그리고 또 그 희망의 증거가 바로 양준일 선배님이신데요. 그렇다면 이천십구 년에 양준일에게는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세요?
지금 내 자신에게 지금?
네. 네.
지금은 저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무대에서 우리의 이 첫 만남, 이 감사함을 영원히 품고 가는 것입니다. 잊지 않고.
모든 것을 내려놓은 순간 다시 그 길이 열리고 그리고 그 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만난 거잖아요.
네.
예. 그래서 아마 팬 여러분들께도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선배님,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.
음, 여러분들이 저를 이렇게 찾고 있을 거라는 것은 상상도 못했어요. 어, 아무리 누가 그런 얘기를 한다 해도 그 이유 중에 하나가
사랑해요, 양준일. 리베카. Hi, Junior. We miss you. All we want is that you're happy and healthy so we can dance together for a long, long time. Don't ever leave us again. We love you. Dance with us. 준일 아저씨 사랑해요.
우리 팬 여러분들이 직접 준비하신 영상이에요, 선배님. <laughs> 어, 저도 보는데 울컥하네요, 정말. 그 마음이 너무 느껴져서.
네.
어떠셨어요, 선배님?
아, 제가 제가 먼저 좀 더 다가갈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지금 들었어요. 그러니까 다가가기가 좀 두려웠었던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<laughs> 여러분의 사랑이 진짜 나의 과거를 지워버리는 게 아니고 그 과거의 모든 순간순간에 가치감을 주셨어요. 그것을 걸어온 내 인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혼자서는 아무리 내 자신이 헛되지 않았, 헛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한다 해도 그것을 그 누구하고 나눌 수가 없으면 그냥 나만의 착각으로 남는 어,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를 진짜 감싸주시고 어, <laughs> 그냥 시들어진 꽃에 자꾸 물을 주는 느낌. 너무 감사합니다.
우리는 서로에게 고마운 마음과 미안한 마음이 서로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표현은 그렇게 하셨지만 잘 펴주셔서 감사합니다, 선배님.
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이 순간을 영원히 남겨야겠죠, 선배님?
아, 그럼요. 깊이 박혀 있어요. 빠질 수가 없게.
혹시 제 노래 아시는 거예요? 나에게 빠져 빠져. 예. 자, 혹시 <laughs> 선배님.
감사합니다. 나의 눈물을 말려주셔서.
아, 제가 선배님 사진을 찍어볼게요.
네.
요 앞쪽에 서셔서.
네.
자, 여러분 모두 지금 카메라 꺼내셨나요? 자, 음, 먼저 앞을 보시고 찍고요. 그리고 뒤를 돌아서 같이 다 찍을게요.
네.
자, 앞을 보시고 우리 팬 여러분들이 모두 영원히 이 사진 행복한 순간을 남길 수 있도록 시선 왼쪽도 봐주시고.